알지?
응.
오빠는 이제 건더기들이 있어서 그래.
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오빠 혼자 맛있는 거 먹어요.
아니야.
어,
맛이 어때?
어, 신기해.
그쪽은 협박 좋아하시나
이거 조금 마셔볼래?
맛있어.
아니에요. 근데 아무것도 못 건질 거예요. 난 내 알리바이인 게
맞지?
음, 너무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알겠나.
좋아하는 것 같던데.
얼마나 사랑했어요?
이봐요.
모든 걸 바칠 만큼.
해요. 하나만 빼고. 그걸로 다시는 한다운 형사 협박하지
에서 발생한 점 등을 봤을 때 피고인의 죄를 더 엄중히 물어야 마땅할 것이다.
다시는 마약을 투약하지 않을 것이다.
파전 맛있지.
피고인 정선호에게 집행유예 아니야?
우리 아빠
오징어는 오빠도 맛있어.
확실하니까 죽여도 되잖아. 아니, 형님이 술 가시던 사이라서.
그지?
응.
방천능지는 어떻게 할 셈이니? 집행이 너무 안 많아져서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구나.
뭐 지옥으로 들어가면 여기 있는 강빛나는 시체가 된다. 시체가 되면
어찌나 무식하냐?
그래, 나 무식하다.
음, 맵다.
고소를 취하했어.
맵지?
응.
영상도 곧 지우겠대. 왠 줄 알아?
제가 알아야 돼요?
정의원님께서
이렇게 기사가 터진 이상 여론 의식.
자. 음.
고수야.
응. 뭔가?
응. 시청이 뺏길까 그런가? 승객들은 무슨 뜻인 줄 알고 있어?
혜택을 하나씩 선택할 수 있어.
어.
어느 날 나도 모르게 강릉 쪽 어느 계곡
난 초록색이 더 맛있다.
응.
리더에게 혜택이 뭐가 있습니까? 나머지 모든 멤버들은 리더의 말을
왜 녹화를 잡았냐 이거. 아, 고향 가시는 분들 철도. 근데 승무원복이 너무 잘 어울린다 둘 다. 어, 승무원 모델 해야 되겠다. 그 얘기 많이 들어요?
네, 좀 많이 들었어요.
너무 예쁘다.
아, 진짜요? 파이팅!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아직 선생님 씨 아직 데뷔 전이야?
어, 시월 사일부터.
시월 사일부터.
안녕하세요.
오늘 정말 갑자기 다 나오시네요. 안녕하세요.
서울관광개발
승무원들한테 어, 정말 승무원들 같으세요. 지금 도와주시러 우리 선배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스스로들이 이제 좀 개발하신 거예요? 아니면은 어떤 룰이 있어요?
저 고객님들이 저희 이름 좀 쉽게 기억하시라고 저희가 이렇게
자기소개할 때 앞에 하나씩 우리 아빠와 딸 컨셉으로 모실게요. 아이고, 아, 우리 딸과 또 여행.
일정인데 여기 보시면 먹을 게 나와 있어요. 못 드시는 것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때문에 각자 역할에 맞는 자리에 앉아서 껴서 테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.
그러면 우리 선배.
연기에 설치 맞네. 엄청
다 드셔도
바로 나가보자마자 와서 이게 무슨 일인가.
대기 중이시죠? 좀 마음 편해지는 것 같아요.
마무리를 짓는 게 낫겠다.
되게 인상적이긴 해, 사실.
지금 마음이 뭐 정리가 안 되고 아직도 이런 얘기.
하지만 전 선택을 해야죠. 배신자를 죽여내는 게
이렇게 그냥 먹.
배신자인 날 보호해줘서 고마워. 근데 한다고
맛있어?
잠시 실례하겠습니다.
음, 맛있다.
조사받은 건 어떻게 됐어요?
소영이 그놈이라고?
너 빼 잘 먹고 있습니다.
빈손으로 와도 되는데. 아니 그것도.